네, 안녕하십니까. 세움경제티비의 이슈세움입니다. 예, 제가 오늘 분석할 종목은 바로 이 코스맥스입니다. 어, 최근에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 굉장히 뭐 리포트나 뭐 사업적인 내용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어, 발언이 많이 나왔습니다. 어, 이게 발언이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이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 증권사에서 지금 굉장히 리포트에서 목표가를 어, 많이 오-, 올리는, 어, 많이 상향을 시키는, 어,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전반적으로 보자면은 결국에는 중국 쪽, 이 커머스 쪽을 기반으로, 어, 시장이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다. 어, 미국 쪽의 매출은 다소 감소하는 모습이지만 결국에 이 중국 쪽의 커머스 시장을 자리를 잡으면서 향후 성장성과 지속성이 지속적으로, 어, 상승할 것이다. 그런 부분에서 기업 가치를 한 번 더 제고해보자라는 내용으로 이제 코스맥스가 최근에, 어, 화장품들 중에서 이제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이제 화장품 쪽에서 매출이라고 한다면 이전에 뭐 아모레퍼시픽, 뭐 아모레지, 뭐 저희가 이제 잘 알고 있었던 뭐 토니모리나, 어, 그런 화장품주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강했던 시점에서 지금 현재는, 어, 다소, 어, 이제 색조 화장품이라든지, 어, 중국 쪽에 이전에 사드 문제로 인해서 한번 꺾였던 구간, 어, 그리고 다시 화장품주들이 이전에 뭐 한국 시장에 굉장히 트렌드로 자리를 매김을 할 수 있을 정도로의 강한 움직임이 나올 것이냐라는 내용으로 한번 접근을 해봤을 때, 어, 단기적으로 코스맥스뿐만 아니라 뭐 색조 화장품에 다시 한번 더 매출, 뭐 기업의 이제 전체적인 가치를 다시 한번 더 제고를 해봤을 때, 어, 할인율이 이제 다소 싸다. 어, 주가가 이제 할인율이 좀 과도하다라는 내용으로 이제 좀 접근을 해봤습니다. 말 그대로 기업의 가치라는 부분에서 한 번 더, 어, 접근을 해봤을 때, 어, 코스맥스뿐만 아니라 화장품주들이 굉장히 많이 저점 메리트는 존재한다라는 내용으로 좀 접근을 해봤는데, 코스맥스도 금일 뭐 시장 자체의 이제 움직임이 기존에 상승했던 이제 고점 부담 물량이 컸던, 어, 그러한 섹터들과 종목들을 위주로 한 번 더 시장이 강하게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코스맥스도 충분히 지금 현재 구간에서 저점 메리트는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존에 지금 차트를 한번 보게 되시면은 지금 현재 십이만 원대 구간, 어, 그리고 이전에 상승 고점을 뚫지 못했던 십사만 원대 구간에서 이제 흐름을 좀 보여주는 모습인데, 결국에는 뭐 중국 시장의 진출이나 성장이라든지 뭐 커머스 위주, 위주의 성장, 그리고 그 외를 제외하더라도 미국 시장의 이제 성장이나 진출이 좀 가시화가 되는 부분, 이런 부분을 다 떠나더라도 이제 색조 화장품의 이제 확대나, 어, 앞으로의 이제 코스맥스의 이제 매출 증대, 이제 기업 가치만 제고를 해보더라도 현재 구간에서는 충분히, 어, 저점 메리트는 존재한다라는 생각입니다. 뭐 지금 시장에서 하락 종목들이 다소 과도하다 보니까 이러한 흐름 속에서 뭐 충분히 지금 모든 종목이든 저점 메리트는 존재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 지금 현재 그 섹터별 이제 종목별의 이제 대장주들의 움직임을 지켜보더라도 지금 현재 코스맥스는 어, 화장품주들 중에서 가장 최선호의 메리트가 존재하는 어, 그러한 섹터의 종목 중에 하나라고 지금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시장의 낙폭, 이 구간은 현재 충분히 저점 메리트는 존재한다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어, 코스맥스 지속적으로 움직임 지켜보시면서 투자에 임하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움경제티비의 이슈 세움이었습니다.